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코창티비의 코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레진 피규어에 관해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진 피규어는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는가? 그리고 두 번째, 파손이 일어났을 경우에 대한 대처법과 세 번째, 중고거래 전 조심해야 될 것들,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오늘은 분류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챕터 일, 레진 피규어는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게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진 피규어가 한국에 들어오는 과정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행업체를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pre-order를 해서 구매자가 직접 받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진 피규어 같은 경우는 거진 중국에서 다 생산이 되고요. 대행업체를 통해서 들어오는 것 같은 경우는 중국 공장에서 중국에 있는 해당 대행업체의 창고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그 창고에서 이제 특수포장, 뽁뽁이나 아니면 다른 박스를, 겉박스를 포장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보내지고요. 그럼 이제 한국에서 이제 구매자분들한테 쭉 뿌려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pre-order를 했을 경우에 같은 경우는 중국 해당 공장에서 구매자한테 직접 쏴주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pre-order 같은 경우는 세관에 걸렸을 때나 아니면 파손이 일어났을 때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행업체를 추천을 합니다. 사실 뭐 가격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사후 처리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 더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게 대행업체이기 때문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대행업체에서 뭔가 책임을 져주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럼 챕터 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이! 레진 피규어가 파손이 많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죠? 레진 피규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파손이 잦은데요. 뭐 배송 중에 파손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받아가지고 조립을 하는 과정에서 파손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죠? 뭐 순간접착제? 아니면 본드? 뭐 다른 걸로 붙여야 하나요? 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보통 순접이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죠. 순간접착제에 대한 순접, 이렇게 해가지고 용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보통 많이 쓰시는 접착제가 있어요. 일반 본드나 뭐 다른 걸로 붙이면 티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저 같은 경우나 그렇고 뭐 레진 피규어 이제 많이 가져보신 분들도 그렇고 제일 추천하는 거는 이 제품이에요. 록타이트 사공일. 이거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한 이천 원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를 이제 딱 뜯어가지고 이쑤시개 있잖아요. 이쑤시개. 이쑤시개에다가 콕 찍어가지고요. 그거를 파손 부위에다가 점점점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딱 붙이면 굉장히 잘 붙습니다. 이 록타이트 제품이. 홍보 아닙니다. <laughs> 네, 록타이트 제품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보통 이제 순간 접착을 하고 나면 백화현상이라 그래서 그 주변이 하얗게 물드는 게 많은데, 이 록타이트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게 좀 덜하고 제일 접착이 잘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많이 바르게 되면 이것도 똑같이 백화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는 이쑤시개로 콕 찍어가지고 점점점 이렇게 발라가지고 딱 붙이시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순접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파손이 일어나서 왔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보통 대행업체에서 책임을 어느 정도 져주는 데들이 있어요. 대행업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 다 그렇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는데, 보통 이제 제품이 딱 왔어요. 특수포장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동영상 촬영을 이렇게 찍습니다. 그 상태에서 끊기지 않고 동영상이 그 상태에서 이렇게 딱딱딱 뜯어가지고 만약에 포장을 딱 뜯었는데 파손이 처음부터 일어나 있었다. 근데 그게 파손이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그 영상을 보여주고 수리비에 한 제가 알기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 정도까지 지원을 해주는 대행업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알아보셔서 공지사항 쭉 보시면 있을 거예요. 그 대행업체.
그렇게 해주는 곳인지 안 해주는 곳인지 알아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짜잘짜잘한 파손이나 아니면 도색 미스 같은 경우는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중고거래를 해서 파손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자기가 조립 중에 파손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록타이트나 이런 걸로 이제 순접을 보통 자가로 하죠. 근데 만약에 순접을 못할 정도로 크게 파손이 났거나 아니면은 순접 부위가 이제 조금 티가 많이 나서 그거를 좀 깔끔하게 없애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보통 이제 맡깁니다. 수리를 맡기죠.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수리 업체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네이버 블로그에 보시면 뭐 곰나으리님이나 아니면 피규말리오님 이런 분들이 이제 수리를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 이외에 다른 분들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맡겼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용이 발생을 하겠죠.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짜잘짜잘한 거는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선이라고 알고 있고요. 조금 부위가 크면은 이제 오만 원 정도로 한 부위당입니다. 부위당 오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견적을 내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러면 챕터 쓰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챕터 쓰리! 중고거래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 첫 번째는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중고거래할 때 구매글을 이렇게 절대 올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한 육십 퍼센트 확률로 사기꾼이 연락이 와요. 와가지고 지역이 어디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저한테. 그럼 뭐 제가 서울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 저 죄송해요. 저는 부산인데 택배 거래 하셔야겠네요. 이렇게 택배 거래로 유도를 합니다. 일단. 왜냐면은 직접 만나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택배 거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기치기도 더 좋고 물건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게 짜증이 나고 막 넌덜머리가 나요. 그래가지고 구매글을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웬만하면 직거래로 사오세요. 레진 피규어 같은 경우는. 왜냐면 택배 거래 중에 파손이 일어나면 누가 책임져 주지 않아요. 파손 면책 동의를 하고 판매자가 보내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파손이 일어나면 구매자가 전부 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 피규어 세상은 그래요. 그래서 웬만하면 택배 거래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파손이 이미 나 있는 상태예요. 근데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파손 없습니다. 도색 미스 없습니다. 이러고 보냈는데 이미 파손이 나 있었으니까 받으면 파손이 당연히 나 있겠죠. 근데 어, 저는 택배 중에 파손난 거 책임 안 져드린다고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직거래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피규어에 담배 냄새 뭐 이런 게 배있을 수도 있어요. 담배 냄새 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규어 담배 냄새라든지 아니면 도색 미스, 파손 때문에라도 무조건 가까운 거리면 직거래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중고장터 이런 데서 판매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거의 사기가 없어요. 대부분 사기가 없고, 그리고 평균 시세보다 지나치게 싸다 이런 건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사기꾼일 확률이 있으니까요. 그럼 사기꾼을 어떻게 걸러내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전화를 걸어요. 뭐 사진 인증해주세요. 아니면은 뭐 동영상 촬영해주세요. 아니면 영상통화 걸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영상통화로 보거나, 아니면은 사진 찍어달라고 할 때 보통 이제 거기 자기 닉네임이나 아니면은 핸드폰 번호, 이름 이렇게 적어가지고 피규어랑 같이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기꾼들이 보통 모니터에다 이렇게 딱 붙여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요, 이거를 피규어를 좀 측면으로 돌려서 찍어주실래요? 아니면 다른 각도에서 똑같이 찍어주실래요? 이랬을 때 사기꾼들은 보통 거기서 끝냅니다. 근데 사기꾼이 아니신 분들은 당연히 있으니까 그렇게 찍어주실 수 있겠죠. 그게 귀찮으신 분들한테는 안 사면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렇게 사기꾼들을 걸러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중고거래하다가 사기당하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세 가지로 총 분류를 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어떻게 좀 유익한 영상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것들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코창TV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